우리가 금은보석 하면서 보면 이렇게 안 가르쳐 주잖아. 뭐, 뭐 화이트 골드니 백금이니 이런 거 안 가르쳐 줘.
저한테 오면 다 가르쳐줘.
그러니까 선생님 난 여태 하면서 그렇게 가르쳐 준 게 없었거든. 그래서 어,
많이 속아서 산대. 백금이라고.
어, 난 화이트 골드라 화이트 골드가 나만의 그냥
비싸게.
야, 엊그제 진짜 이거 실화거든요.
저건 줄 알았어. 백금인 줄 알았어.
엊그제 <laughs> 그 미국에서, 미국에서 오신 분이 있는데 그 딸 친구래. 딸 친구가 미국은 이 주얼리 되게 비싸거든요.
음,
딸 친구가 어, 여기 그 티파니 디자인 있잖아요. 그 목걸이를 좀 해달라고 가져왔는데 뭘 가져왔냐면 엄마의 유품을 보내온 거예요.
음, 음,
유일하게 하나 있는 거. 유품을 보냈는데 그걸 빼서 저기를 보고 나서 빼서 그 목걸이를 만들어 달라 그러는데 딱 보는데 그게 가짜인 거예요.
음, 음. 가짜야?
어머, 어떡해.
어쩜 좋아.
<laughs> 그러니까 그 대신해서 온 분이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는 거야.
음.
<gasps> 이걸 어떻게, 왜냐면 엄마 유품 유일하게 하나 남은 유품인데 그러니까 너무 소중하게 있었던 거야.
음.
음.
근데 줄은 또 이제 분석을 해봐야 되는데 줄 꼬다리 있잖아. 그거는 또 가짜로 다른 걸로 끼워놨더라고.
음.
<laughs> 미국에서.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일이 있었는데 또 한 번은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진주 비드 목걸이 있잖아요.
음.
어,
그거를 옛날 분, 옛날에 한, 어, 사오십 년 전에 외국 가신 분들은요, 엘리트들이잖아. 집안 쪽 그래가지고 가서 진주 비드
어, 어, 예.
진짜 우리 그치 사오잖아 이렇게 하나씩.
목걸이를 사왔어.
예.
사와가지고 부인한테 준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하, 할아버지한테 준 거야. 근데 손자 손녀가 결혼한다고 하니까 이거를 금고 안에 그걸 넣어놓은 거야.
나왔어 또?
음.
그래가지고 애지중지 해가지고요.
신가봐.
음.
저기 그 손자 며느리를 주려고 그 이제, 이제 시어머니가 가져온 거죠.
음. 음.
어.
저한테 가져온 거예요.
어쩜?
헉, 이걸 어떻게 하지? 이거 딱 보는데 가짜인 거야.
나 미양이가
<laughs> 근데
가짜 같아.
어떡해.
금고에 보관을 하고 어떻게 하냐면 우리 아버지가 그, 그걸 가짜 사올 리가 없다는 거야.
어. 음. 그치.
왜냐면 볼 줄
사올 리가 없는데 파는
어.
모르니까 그걸 갖다가 금고 안에 넣어놨다가
사람이 가짜로 팔았어.
비싸니까 진짜인 줄 알지.
그렇게 해가지고 <laughs> 이제, 이제 며느리 어떻게 그거를 가짜를 줄 수는 없잖아요.
음. 음.
<laughs> 그냥, 그냥
그래도 알고 주, 알고 안 줘서 다행이다.
음.
어, 가져다 줬지.
아우, 어떡하냐.
그래가지고 저기 하면은 이제 며느리한테 맞춰서 이렇게 주려고 딱 했는데, 그러니까 할머니가 주는 거죠.
망신. 응. 어떡해. 음.
외할머니가 이렇게 주는 건데,
망신장이 꺼졌다.
아니 상대가 돈을
어, 그래가지고 그렇게 오신 분도 계세요.
아유, 어떡해.
그래가지고 그럴 때는요, 제가 막, 어, 이거 어떻게 말해야지? <laughs> 왜냐면 너무 기대를 걸고 오거든요.
어우, 나 안 가. 나 안 가.
맞아.
그런 유형들이 많이 있어요.
돈에 망하면 진짜 돼. 배우는
진짜
가지고 그래가지고.
아이고야, 진짜 어떡하냐. 그냥 막 굴려야 돼.
네, 아주 막 불리지 않아도 돼.
그, 금고만 넣지 마요.
아니, 정확한 감정을 해야지.
<laughs> 금고에만 넣지 마.
아, 저, 그 보석은 전문가한테 맡기면 돼.
그래, 정확한 감정을 하고 해야지.
그리고요, 저기는 그 뭐지?
음,
여기, 어, astrology도 전문가한테 맡겨야 되고요.
음.
근데 그 감정서 감정서 주시잖아.
그리고요, 음식하는 사람, 음식하는 사람한테 맡겨야 돼.
이렇게 뭘 사면은 이렇게 보석이나 뭐 이런 거 감정 같은 거.
그건 그거 뻥이야? 가짜야?
그게 뭐냐면 진주 같은 경우는요, 보통 핵진주 이렇게 써요.
응.
그럼 핵, 핵이라는 게 양식 진주엔 반드시 핵이 들어가거든요.
음.
음.
이, 이러한 용어로 해가지고 진짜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그래서 핵이라는 용어가 핵은, 어, 진짜가 아니거든요.
음. 음.
정말 이미테이션 이거든요.
아이고야.
근데 이제 양식 진주하고 또 다른 거죠.
음.
그래서 그런,
아니 그게 가짜라고 생각했을 때 얼마나 상처받겠어. 나 같아도 상처받겠어.
그렇죠.
음.
그래서 아무튼 요런 게 있다. 선생님들, 선생님들도 진정한 그 천연 보석이 되라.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도 보석도 재미있다.
그렇죠.
감사한 게 보석을 알아서 감사해.
그렇지.
<laughs> 보석을 제가 두 번째 cusp가요, 사자자리거든요.
아니 이 수업을 통해서 알게 돼서 다행이야. 사자. 음.
음.
아마 제가 보석을 공부 안 했으면 보석을 돈 벌어가지고 보석 살지도 몰라.
음, 그쵸.
질러.
그쵸.
되게 이렇게 좀 화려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쵸, 그쵸. 음.
어.
그래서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고 화려하고 막 이런 거.
네.
근데 그 아마 부처님 아셨나 봐. 그냥 너 보석 공부하고 사지 말라고.
눈으로만 요기해라.
<laughs> 그 대신 이제 직업으로 제가 보석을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이거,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 이, 이 별자리 하면서 알았거든요.
음.
아, 그 정말 이 보석하기 잘했다.
진짜 잘하셨어.
어, 그 저기 제가 그 cusp가 이다 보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있었습니다. 아무튼, 아무튼 여기 선생님들도 주변에 이 별자리 하는 사람이 많이 있어야 나중에 선생님들이 뭔가를 하더라도 도움이 돼. 그래서 주변에 홍보를 많이 해야 돼. 홍보. 별자리. 홍보를 하려면 공기들이 많이 와야 되는데 여기 공기 한번 손 들어봐봐.
공기 공기 많지 않아?
공기. 공기들. 여기 공기들이요.
여기 공기 있잖아.
이 전령사가 돼야 돼.
아, 퍼다 날라야 돼.
<laughs> 전령사. 어, 공기들이. 그래서 공기들은 막 뭔가 하고 있더라고.
불들은 뭐를 해주면 될까요, 선생님?
불들은 뭐야, 그냥
행동 개시하면 되지.
아무짝에도 쓸 수가 없어? 쓸모
행동 개시하면
<laughs>
없어?
돼.
같이 알려야지 선생님.
몸으로 움직여야 돼?
<laughs> 예, 몸으로. 선생님은 직접 해야 돼.
나?
예.
내가 직접 하라고?
<laughs> 예, 직접. 직접 몸으로 알려야 돼.
몸으로 하는
착용을 하고 다니면서 아 이거 어때요?
아, 그래?
아니, 말로써 하면 돼, 선생님들.
교육하란 말씀이시죠?
예. 그렇죠. 교육을 해야지.
언젠간 하겠죠.